방에 들어가셔야 되잖아. 방에 들어가셔야 되잖아. 내가 안고 들어가줄까?
내일 더, 내일 더 갈게. 더 가.
아니, 내가 안아줄게. 안아줄까? 안아가지고 들어가면 되잖아. 안아줄까? 안아줄까? 사이에 다 안겨볼 거야? 사이한테 한번 안아볼 거야? 사이에 한번 안아줄까?
억지로 들어가고 나도
억지로라도 혼자 들어가시려고 운동된다고?
억지로 들어가고 그래. 그것도 그 운동을 빼야지. 안 나오고 자꾸 끄다 막 다리가 더, 요새 다리가 더 아파요, 막. 어이, 다리를 뻗지를 못하겠어, 이 다리도.
그래? 저번 다음에 약 타고 올 때 다리 많이 아픈 약을 다시 또 의사한테 이야기해야 되겠구만, 내가. 다리가 너무 많이 아프다고, 다리 약을 어떻게 할 수 있는 약이 없냐고 내가 한번 의사한테 상담해 봐야 되겠구만.
안 아프냐고 먹고 막, 먹고 막, 진짜 먹고 막,
다리 약을, 뭐니까, 약을 뭐니까 다리가 자꾸 부어요.
얼굴을 부었다. 얼굴도 먹고 몸이 더 불어요, 막. 안 그래도 몸이 막 그래가지고.
몸이 부어요. 에이, 장모님, 먹어봐도 괜찮아요. 사이가 엎을 수 있어. 그거 뭐 얻어볼까봐 그거 크게 걱정하고 있어. 살 좀 쪄도 괜찮아.
하나 하나 보자.
살이 쪄도 괜찮아. 충분히 업을 수 있어, 장모님은.
내가 내일 더 갈게, 더 갔다가, 내가 더 갈게.
운동 삼아 더 같이 올라간다고? 알았어요.
내가 더 갈게.
알았어요.
소풍이 끝나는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설레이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이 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지금까지 같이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웃으면서 살아봅시다.